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쉼회복TV의 개국을 알리는 앵커 이성우입니다. 이렇게 첫 인사, 첫 만남, 첫 소식을 전하게 되어 큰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저희 쉼회복TV는 코로나19로 인하여 위축되고 축소된 성탄 감사 축제를 위해 만들어진 방송국입니다. 중고등부 영상팀과 청년대학부 영상팀이 연합해 결성된 저희 쉼회복TV는 비대면 시대의 선한 영향력으로서 또한 완전히 새로워진 시대의 대안으로서 자리매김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올 2월 중국에서부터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 세계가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지 못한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개인위생 관리 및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어딜 가든지 마스크를 착용하며 만남, 모임, 이동 등을 최대한 자제하고 집에 머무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안에도 확진자가 다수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생생한 현장의 소리를 문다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문다빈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쉼회복TV 문다빈 기자입니다. 현장 앵커에서 말씀하신 대로 쉼회복 가족 중에 확진자 두 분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취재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Excuse me. So if government contacts, if contact increases, the number of patients increases to 60,000 per day at the end of next month. How do you feel about it?
에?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제가 원래 그 강동현 뺨치는 외모라 그래가지고 강뺨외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는데, 근데 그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2달 동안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운동도 안 해가지고 계속 싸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계속 그 루틴이 반복되다가 강동원이 아니라 강호동이 돼버렸단 말이죠. 제가 지금 그래서 매우 기분이 안 좋습니다.
네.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그리고 쉼회복TV 방송국에서도 확진자 한 분이 생겼다고 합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성음 앵커? 이성음 앵커? 이성음 앵커? 잘 안 들리는데 왜 그러는 거죠? 이성음 앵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밤 우리 모두 충격에 빠뜨린 소식입니다. 실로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 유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수정 전도사님께서 지난밤 자택에서 숨 쉰 채 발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다음은 우리 교회의 작고 짧은 소식을 전하는 쉼회복 단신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의 이원준 형제가 세계 가위바위보이요 하나 빼기 대회 결승에 진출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 이원준 형제는 세계 가위바위보이요 하나 빼기 대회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가위바위보이요 하나 빼기 역사에서 이원준 형제 같은 분이 없다는, 그래서 그 가위바위보이요 하나 빼기 신이라 할 수 있는 이원준 형제가 마지막 결승전을 치르는 장면을 여러분 함께 보시면서 오늘의 쉼회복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가위바위보!
복음을 제대로 알지 못했을 때의 문제는 우리 삶이 지옥이 된다는 것이죠. 성경 속 복음만 바르게 알아도 우리 삶은 진짜 천국이 되거든요. 답은 쉼과 회복.
교회에서 율동하고 했던 기억이 가장 많이 남아요.
유치원 때 산타 분장을 하시고 오신 어떤 분이 계셨는데 저는 그 산타 분장을 한 사람이 저한테는 너무 무섭더라고요. 저는 엄마 뒤에서 계속 울고 있고 작은 언니는 엄청 신나가지고 막 웃고 있는데 저는 엄마 뒤에 숨어서 계속 울고.
슬픈 얘기예요. 네. <laughs> 공부하던 시기에 같이 공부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한 해를 이제 불합격을 하고 내년에 열심히 해보자. 그래가지고 내년에 같이 합격하자 하면서 스터디도 하고 열심히 했던 친구가 뭐 남자친구가 이렇게 힘든 문제로 이브에, 크리스마스 이브에 그 친구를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좀 보내면서 젊은 시절의 그 마음들이 참 소중하고 생명이 소중한데 내가 좀 친구들을 좀 더 다가가서 조금이라도 얘기를 들어줬으면 그런 일이 없었지 않았나.
찬양팀 하던 형 누나들하고 이제 곡을 만들어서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핸드폰도 없고 카메라도 진짜 없고 몸으로 진짜 다 만들고 연습하고 막 맨날 연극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같이 모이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뭐 그때는 그 시절에는 정말 단팥빵에 우유 옹기종기 애들끼리 모여서 그 추운 데서 막 연극 연습도 하고 뭐 성가 연습도 하고 이러면서 지냈던 기억이 있어요.
뭐 미국에 있을 때는 성탄절을 대부분 이제 가족과 함께 뭐 말씀도 한 구절씩 읽고 한 2주 전부터 이제 선물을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가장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는 이제 대학교 2학년 때인데 이제 한국을 오려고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 때 이브 날 떠나는 티켓을 이제 산 적이 있습니다. 근데 눈이 많이 와서 비행기가 못 뜨는 관계로 공항에서 대기하다가 집에 돌아와서 라면 끓여 먹고 잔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딱 떠오르는 게 어렸을 때 추억인데 가족들끼리 앞에 나가서 찬양 부르는 게 있었어요. 성탄절 때 부르기 싫다, 생떼를 피우면서 뭐 가족들 앞에서 연습할 때 저 왜 하냐, 하기 싫다, 안 한다 <laughs> 울면서 가족들이 앞에서 찬양하는 거 보고 그 어린 나이에 괜히 내가 그랬나, 나도 저기 앞에 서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그 어린 시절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당장에 기억에 남는 건 이제 바로 작년에 있었던 성탄절이었는데 그때 제가 군인의 신분이었거든요. 경계 근무를 가서 그 추위에 살아 있었다는 감사함과 혼자 있다는 그 쓸쓸함 때문에 약간 여러 감정이 교차하더라고요.
체격은 미국인 같이 생길지 몰라도 저의 소울은 토종 한국인 문다빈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미국에서 살아왔지만 성탄절 때는 한국으로 많이 넘어왔어요. 작년에만 미국에 있었는데 청년부가 같이 모여서 칸타타를 했어요. 댄스 준비하고 뭐 노래 준비하고 그냥 그런 소소한 그런 시간들이 너무나 저한테는 귀했고.
내년 성탄절 정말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저의 크리스마스의 기억들이 또 내년에는 또 펼쳐지기를, 눈앞에 펼쳐지기를 정말 바라는 마음입니다. 예.
아, 내년 1월이죠. 입대를 하게 돼가지고 군대에서 눈을 치우고 있지 않을까.
내년 성탄절에는 다 같은 마음이시겠지만 온 식구가 다 모여서 기쁜 마음으로 진짜 활짝 열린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이 되었으면.
사실 성탄절 하면은 이제 유치부, 유년부 그 꼬마들의 율동이 가득 담긴 그 찬양을 내년 크리스마스 때는 그 조막만한 손으로 같이 모여서 율동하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다는 작은 소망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입을 보면서 마스크 벗고 지금까지 보내왔던 성탄절을 만끽할 수 있는,
제가 기억이 잠시만요. <laughs> 전에 즐겼었던 때처럼 모두 다 같이 교회에 모여서 성탄절을 즐기고 싶은 그대로, 예전 모습 그대로. 네.
다 같이 밥 먹고 다 같이 찬양하고 그 율동하는 것도 보고 그렇게 다 같이 모인 모습을 저는 가장 보고 싶은 것 같아요.
하나님 안에서 그냥 성장할 수 있는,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하나님을 믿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고요. 마음이 아픈 자들, 몸이 아픈 자들, 그냥 청년들 사이에서도 많잖아요. 그런 아이들과 같이 그 시간을 함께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좀 넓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가족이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가족이기 때문에.
내년 한 해는 제가 받은 사랑을 조금이라도 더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저 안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아픈 데는 없지만 좀 비실비실해가지고 <laughs> 좀 건강해서 우리 청년들과 많은 일을 했으면 좋겠고 교회에 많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고
아무 탈 없이 저희 가족도 건강했으면 좋겠네요.
2020년에는 방황을 했었지만 어쨌든 목표가 생겼고 내년에는 이루어나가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 저희 할머니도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내년에도 같이 행복한 생활 같이 했으면 좋겠고 저희 가족들, 저희 교회분들 모두 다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는 게 저희 소망입니다. 뭔가 조금 더 교회를 통해서 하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영적인 가족들, 우리 지체들이 참 마음들을 회복해서 아픈 마음 없이 위로하고 같이 더 힘을 얻고 회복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제가 어떤 형식이든 쓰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내년 크리스마스에는 코로나 좀 나아져가지고 또 교회에서 또 율동해야죠. 고등학교 2학년 때.
자, 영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사과가 영어로 뭐죠?
애플.
학교가 영어로 뭐죠?
School.
네, 아침 인사가 영어로 뭐죠?
Good morning.
피아노가 영어로 뭐죠?
피아노.
아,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천국이 영어로 뭐죠?
Heaven.
방금 학생 한 번만 다시요.
I said heaven.
잉. 아직도 천국을 heaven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천국은 영어로 church입니다. I say 처, you say 치, 처, 처, 치. 이거 기억해 주세요. 천국은 CHURCH. 천국은 교회입니다.
천국을 모르면 신가회복으로.
성공보다는 섬김으로, 물질보다는 은혜로, 좁은 길로 돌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교제 안에는 사랑이, 말씀 안에는 진리가, 우리가 함께하는 이곳이 주의 나라인 것을 넘치는 기쁨과 감사로 확신해. 내 안에 성령이 내 앞에 이웃을 내 부모 형제 자녀 삼게 하셔서 내가 가진 작은 것 그와 함께 나누며 은혜 안에 사는 기쁨 알게 하셨네. 성공보다는 섬김으로, 물질보다는 은혜로, 좁은 길로 돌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겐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교제 안에는 사랑이, 말씀 안에는 진리가, 우리가 함께하는 이곳이 주의 나라인 것을 넘치는 기쁨과 감사로 확신해. 내 안에 성령이 내 앞에 이웃을 내 부모 형제 자녀 삼게 하셔서 내가 가진 작은 것 그와 함께 나누며 은혜 안에 사는 기쁨 알게 하셨네. 한 지체 고통을 받으며 모든 지체 고통받고 한 지체 영광을 얻으며 모든 지체 즐거워하리. 내 안에 성령이 내 앞에 이웃을 내 부모 형제 자녀 삼게 하셔서 내가 가진 것 그와 함께 나누며 은혜 안에 사는 기쁨 알게 하셨네. 은혜 안에 사는 기쁨 알게 하셨네. 은혜 안에 사는 기쁨 넘치네.